이 시간 우리 같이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이 복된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하 11장입니다. 사무엘하 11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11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 어디에 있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우리 같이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 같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 여인을 알아보게 하였더니 그가 아뢰되 그는 엘리암의 딸이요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아니니이까 하니, 다윗이 전령을 보내어 그 여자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하고 그 여자가 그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였으므로 더불어 동침하매 그 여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 여인이 임신하매 사람을 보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임신하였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요압에게 기별하여 헷사람 우리아를 내게 보내라 하매 요압이 우리아를 다윗에게로 보내니 우리아가 다윗에게 이르매 다윗이 요압의 안부와 군사의 안부와 싸움이 어떠했는지를 묻고 그가 또 우리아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내려가서 발을 씻으라 하니 우리아가 왕궁에서 나가매 왕의 음식물이 뒤따라가니라. 그러나 우리아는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고 왕궁 문에서 그의 주의 모든 부하들과 더불어 잔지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아뢰되 우리아가 그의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였나이다. 다윗이 우리아에게 이르되 네가 길 갔다가 돌아온 것이 아니냐? 어찌하여 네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우리아가 다윗에게 아뢰되 언약궤와 이스라엘과 유다가 야영 중에 있고 내 주 요압과 내 왕의 부하들이 바깥 들에 진치고 있거늘 내가 어찌 내 집으로 가서 먹고 마시고 내 처와 같이 자리이까? 내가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하기로 왕의 살아계심과 왕의 혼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우리아에게 이르되 오늘도 여기 있으라. 내일은 내가 너를 보내리라. 우리가 그날에 예루살렘에 머무니라. 이튿날 같이 읽겠습니다. 다윗이 그를 불러서 그로 그 앞에서 먹고 마시고 취하게 하니 저녁 때에 그가 나가서 그의 주의 부하들과 더불어 침상에 눕고 그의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니라. 아멘.
구약 성경 시대 때 특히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되었던 그 고대 근동에는 전쟁에 있어서 이러한 특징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가을이 지나고 추수를 하면 창고에 곡물이 가득 차게 되죠. 그러면은 1년 동안 훈련된 군사와 그 추수한 곡식들을 가지고 그 외 여러 가지 준비된 물자를 챙겨서 전쟁에 임하게 됩니다. 이렇게 전쟁을 나가게 될 때 여러 땅을 넓히거나 침략을 하거나 다른 나라에서 무언가를 뺏어오게 되죠. 이렇게 전쟁에 나서는 시기에 있어서 1절 말씀에서는 왕들이 출전할 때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 시기가 되자 다윗은 모압을 향한 복수의 칼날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아람 용병 군대까지 동원하여 이스라엘을 침공한 그 모압을 놔둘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요압을 비롯한 군대 장관들을 동원하여 모압 정벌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점이 있었습니다. 1절 말씀 마지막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다윗은 이스라엘 역사의 등장과 동시에 용맹한 장수로서 이름을 떨치기 시작했습니다. 골리앗을 잡았습니다. 사울이 다윗을 여러 군대에 일을 보냈을 때마다 그곳에서 다윗은 지휘관으로서 능력 있게 잘 처리했습니다. 그러니까 신뢰할 만한 지휘자, 군대 지휘관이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그러한 사람이 전쟁에 참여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쉽게 이해가 되지 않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예루살렘에 남았다라고 하는 것을 특별히 더 강조하고 있습니다. 물론 믿을 사람이 있어서 좀 뒷선에서 쉬고 싶었을 때가 있겠다라고 합니다. 그럼에도 성경은 다윗이 예루살렘에 남아서 전쟁에 참여하지 않은 것, 그것이 문제가 있다라고 지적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사건이 터집니다. 일명 밧세바 스캔들이죠. 사무엘하 11장 전체는 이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다윗은 목욕하는 밧세바를 보고 강제로 하룻밤을 보내게 됩니다. 이러한 일 이후에 밧세바는 원치 않은 임신을 하게 되죠. 정상적인 경우라면 다윗은 자신의 부하 장수인 우리아에게 공식적으로 사과와 여러 절차를 통해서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까지 죄인이다라고 하는 것을 공식적으로 이스라엘에게 드러내야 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택한 것은 사건을 덮어버리는 것이었습니다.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넘기려고 하는 것이었죠. 사건을 덮기 위해서 전쟁의 진행 상황을 알려줄 사람이 필요하다라고 하며 우리아를 호출했습니다. 전쟁의 상황을 파악한 다윗은 수고하고 고생한 우리아에게 집에 가서 쉬라라고 하면서 포상을 내리죠. 그러나 충성된 우리아는 집으로 가지 않았습니다. 전쟁 중인 상황이기에 자신은 전쟁터에 있어야 되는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하며 병영에서 쉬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포상대로 행하지 않은 우리아에게 의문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왜 집으로 가서 아내도 만나고 편하게 쉬지 않았는가에 대해서 물었죠. 그러자 우리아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11절 말씀입니다. 우리아가 다윗에게 아뢰되 언약궤와 이스라엘과 유다가 야영 중에 있고 내 주 요압과 내 왕의 부하들이 바깥들에 진치고 있거늘 내가 어찌 내 집으로 가서 먹고 마시고 내 처와 같이 자리이까. 내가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하기로 왕의 살아계심과 왕의 혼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나이다 하니라. 우리아는 지금이 전쟁 중인 상황임을 말합니다. 심지어 언약궤까지 성 밖에 있는 상황입니다. 전쟁터에 있다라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전쟁터에서 고생하고 있는데 자신 혼자 편하게 쉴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있어야 할 곳은 편안하게 쉴 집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자신은 전쟁터에 있어야 될 사람이다. 이것이 이 우리아의 생각이었습니다. 멋지고 충성된 군인인 우리아를 다윗은 다시 칭찬했습니다. 전날보다 더 술도 먹였습니다. 다윗의 의도는 술에 심하게 취하면 자연스럽게 집으로 가지 않겠는가였던 것이죠. 그렇다면 다윗의 의도대로 우리아는 술 기운에라도 집으로 갔을까요? 13절 말씀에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그를 불러서 그로 그 앞에서 먹고 마시고 취하게 하니 저녁 때에 그가 나가서 그의 주의 부하들과 더불어 침상에 눕고 그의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니라. 우리아는 술에 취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있어야 할 곳은 집이 아니라 전쟁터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된 군인의 모습인 것이죠. 오늘 말씀에서 나온 다윗과 우리아에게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다윗은 전쟁의 때에 왕들이 출전하는 그때에 전쟁터에 있지 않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창피함을 주고 아람의 용병 부대를 고용해서 이스라엘을 공격한 모압을 심판하는 일을 직접 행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서 있어야 할 장소, 바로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의 힘으로 벌하는 그 장소에 있지 않습니다. 해야 할 일을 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엉뚱하게 궁전에 있었고 간음죄를 짓는 자리에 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있지 않은 모습, 이것이 다윗의 모습이었습니다. 다윗과 달리 우리아는 전쟁의 자리에 있었습니다. 전쟁이 끝나지 않아서 집에 있을 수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아는 자신의 집이지만 자신이 있을 곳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어찌 내 집으로 가서 먹고 마시고 내 처와 자리이까라고 자신 있게 대답하고 있습니다. 우리아는 자신이 있어야 할 곳 바로 전쟁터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럼 여기서 질문을 한번 하겠습니다. 그럼 성도는 어디에 있어야 할까요?
우리는 답을 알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 앞에 있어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지금까지 본 사무엘상 전체와 사무엘상 10장까지의 내용에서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여지껏 봐왔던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살아오고 우리는 다윗이 정말 잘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해왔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오늘 이 11장에서의 다윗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있습니까? 아니면 전혀 엉뚱한 곳에 있습니까? 다윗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전쟁의 자리에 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죄를 짓는 자리에 있었습니다. 부하의 아내를 빼앗는 죄를 지은 것이죠. 심각한 성적인 타락을 보여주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있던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떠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아는 자신이 있어야 할 곳을 알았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있어야 할 곳인 전쟁터에 자신은 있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다윗은 이러한 우리아를 보면서 지금 하나님 앞에 서 있지 못하는 자신의 죄를 깨달아야 했습니다. 자신이 하나님 앞에 있지 못하고 하나님 뜻에 순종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을 다윗이 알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깨닫지 못했습니다. 당당하게 집에서 쉬는 것이 아니라 전쟁터에 있어야 한다라고 말하는 우리아를 보면서 자신의 죄를 깨닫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아의 입술을 통해서 다윗이 있어야 할 곳은 하나님 떠난 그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다윗은 계속해서 죄를 짓게 되는 것이죠. 도리어 하나님 앞에 있지 못하고 자신의 죄를 고백하는 자리에 있지 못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죄를 지었을 때, 그리고 그 죄를 지은 누군가에게 사과한다는 것, 여러분은 쉽게 하실 수 있겠습니까? 쉽게 하지 못합니다. 자신보다 무언가 좀 높은 사람, 인생에 있어서 선배라든가 그런 사람이면 그래도 우리는 어느 정도 합니다. 그러나 나와 친구이거나 혹은 동생인 사람에게 그런 사과의 말씀 여러분은 쉽게 하실 수 있습니까? 정말 어렵습니다. 바로 다윗의 입장이 그렇다라는 것이죠. 그 어려운 것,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앞에 서기 위해서 사과를 하라라는 것이었죠. 그러나 다윗은 그 모든 것을 다 거절해 버렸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있으면서 자신의 죄에 대해서 가슴 아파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서 세운 사울왕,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왕이었음에도 인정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사울 왕의 옷자락을 베고 단창을 훔치고 물병을 훔쳤을 때도 하나님 앞에서 가슴 아파하고 내가 옷자락을 뱄습니다, 훔쳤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사울 왕에게 공개적으로 사과까지도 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처지가 바뀌었다고, 위치가 바뀌었다고 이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을 포기하고 죄를 짓는 자리에 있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 죄가 무엇인지 보여주는 순간에도 자신의 죄를 돌이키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그 죄를 잊었다라는 겁니다. 회개하지 못하는 다윗의 모습을 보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뜻대로 살기 위해서 노력했던 그 모습과 다르다라는 거죠. 이러한 다윗의 모습은 우리에게 경고를 주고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 앞에서 살고 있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뜻대로 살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서 있지 못하고 죄의 자리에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 죄에 대해서 깨닫게 해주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돌아가야 합니다. 죄를 짓는 자리에 계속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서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께서 용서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야 되는 겁니다. 특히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아를 통해서 다윗에게 너가 돌아와야 한다라고 외쳐주시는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해야 했습니다. 하나님 분명히 우리에게도 그렇게 말씀하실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너가 지금 그 죄 짓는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돌아와야 한다라고 들려주실 때 하나님 앞에 돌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혹 우리가 다윗처럼 그 죄의 자리에 있더라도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오라라고 할 때 기쁨으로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같이 화면을 보시고 기도의 제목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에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죄악된 자리에서 속히 떠날 수 있는 판단력을 허락하옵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다윗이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 뜻대로 죄된 자리를 떠나지 못하였음을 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 앞에 있는 자리에서 떠나 죄된 자리에 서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그 모든 부족함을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 뜻 안에서 날마다 주님 뜻 가운데 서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죄악된 자리에 있을 때 우리를 불러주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 앞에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겸손하고 참된 믿음 날마다 잃어버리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